아, 다리야. 여기는 경북 영천입니다. 변기 마감이 떨어졌고 소변기가 잘 안된다고 전화를 주셨는데 어, 대구에서 대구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. 어, 아, 예전에 방문 드렸던 데라 가지고 며칠 전에 전화 주셨는데 일단 시간을 내서 한번 와봤습니다. 다 와갑니다 이제. 아, 너무 피곤합니다 오늘. 아, 이 강변이 아름답단 말이죠, 영천은. 와, 차 세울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멀리 받쳐놓고 갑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화장실 맞으시죠?
예, 화장실 아니고 하수구.
하시고요.
예.
난, 난, 난 모르지. 아, 화장실인가 하수?
화장실에 왔어요.
아,
예, 제가 화장실은 아니고요. 저는 하수구입니다. 사장님 안 계세요?
아, 좀 이따 오세요.
아, 그래요? 변기가 어디, 어디 쪽이에요?
저 안쪽이요.
변기 카바도 부수고, 어? 소변기도 부수고, 어? 아, 술 먹는 사람밖에 없으니까 다 부수고 있습니다. 아주. 하, 변기도 다 깨졌고.
이게 계속 보이세요?
아니, 물도 새고, 여기 지금 변기도 이거 막 들고 차요, 이거 술 먹고.
발로 차고 여기서 막 싸우고 그래가지고.
와, 골 때리네.
이거 고치는다고 하면 화장실 못 쓰죠?
사용하시면 안 되죠.
밖에 붙여놔야겠다.
예. 예.
오늘 하면 몇 시간 걸리나요?
좀 걸려요.
그럼 아예 못 들어오게 할게요, 화장실.
아예, 아예 근처도 얼씬도 못하게 해주세요.
너무해.
요까지.
사이다 하나 드릴까요? 마실래요?
아, 예, 하나 주십시오.
맥주 한잔 드릴까요?
아, 맥주는 안 되고 큰일 나요.
잠시만요. 사장님, 공구 안에 넣어드릴게요.
소변기가. 네?
공구 넣어드릴게요.
예. 아유, 씨, 벽에서 고정도 안 됐네, 이거. 골치 아프네. 잠글 수도 없네요. 이거 골치 아프네요. 왜 다 부쉈지? 참, 희한한 사람들 많네요, 진짜.
아이고. 우와, 씨, 일자 드라이버가 안 보이노. 아씨, 또 또 버리고 왔지. 아씨, 돌겠네요. 일자 드라이버가 안 보이네요. 아씨, 택도 없네. 아, 사무실 어제 뭐 하고 놓고 왔나봐요. 계세요. 티스푼 있어요, 티스푼. 네? 티스푼.
티스푼?
예.
작은 거 이거밖에 없,
예. 이거보다 더 작은 거.
없어요.
안 돼. 안 되겠다.
안녕하세요.
아, 안녕하세요.
이 밑에 이 바닥 이게
예. 적어도, 적어도 다 떨어졌던데, 보니까.
양쪽 다
예. 아,
양쪽 다 이 안에 물 새는 거 보셨습니까, 사장님?
봤어요. 아, 이게 뭐, 깡패들밖에 없어요.
되겠어요, 이거는.
이게 왜 다 맨날 변기를 깨고, 카바를 깨고.
뭐, 돌아보겠습니다. 손 이거 지금 못 붙이면 어차피 사용하려고 하면 지금 붙이면 안 되지, 맞죠, 사장님?
아, 그렇죠.
이거 붙이면 어느 정도 있어야 됩니까?
내일부터 쓰셔야 돼요, 붙이면.
그럼 내일 오전에 만약에 작업하신다 하면 저녁에 사용 가능합니까?
내일 오전에는 안 돼요.
말고 이제 시간, 만약에 시간상 만약에 오전에 근무할 수 있는 날짜가 생긴다면 오전에 바로 놓으면 저녁 한 여섯 시나 일곱 시에 사용해도 상관없습니까?
예. 예.
한 몇 시간 정도 사용?
원래, 원래 한, 한 길게, 길게 보면 한 이, 삼 일 정도 이제 있어야 이제 어느 정도 양생이 되거든요.
네. 한 열 시간 정도 있어야 돼요.
그냥 보통은 가정집에서 뭐 변기 한 대밖에 없는 집은 사용하기 불편하니까 아침에 그냥 바로 쓰시라고 하는데, 일단 뭐, 아, 문제네, 진짜.
네. 네네. 네. 이거 두 개 붙이고 저거 센서 수리하고.
예. 예.
저 벽면 이런 건 안 하지?
예?
벽면 같은 건 안 하지? 이런 거.
아, 그런 거.
이런 건 안 하지? 이게 뭐,
이거 뭐 주먹으로 또 쳐버렸는가 보네.
그럴 말이야. 뭐 조금 떨어져 있으니까 다 떨어져 보니까 막, 아.
참, 씨. 희한, 희한하네, 희한해.
별의별 소리 많습니다, 이게. 아.
이게 지금, 아, 이게 드라이버가 흘리고 왔네, 또. 이걸 잠궈야 되는데.
너 십자 드라이브, 일자 드라이브.
십자 있어요?
십자 드릴까요? 예, 예.
십자 한번 줘보실래요? 아니면 계량기를 잠궈야 되니까.
어.
있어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
모르겠. 안 들어가요, 안 들어가요. 패킹을 넣어야죠. 아씨, 주먹 드라이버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일하시면 안 됩니다. 이렇게 하, 하는 거 하지 마시라고 제가 보여드린 거예요. 끝. 끝났고요. 아, 그래요. 오늘 바로 해야 돼요. 전 지금 바로는 지금 일정이 다 잡혀 있어서 바로는 안 돼요. 아, 그럼 다른 데 좀 알아보셔야 되겠어요. 차면 변기, 변기가 떨어지도록, 변기가 깨지도록 해놔야 되겠어요. 아, 얼마나 변기를 차는지 마감이 다 떨어져 버렸네요. 어, 질어서 다 붙어요, 손에. 잘 떨어지기 때문에 약간 질퍽한 게 좋아요. 너무 건조하면 굳으면서 크랙 갑니다.
이 요걸 사용 뭐 합니까?
못해요. 하시면 안 돼요.
아, 손님 뭐야 너?
에? 어떡해요. 저를 오라고 하지 마셨어야죠.
아, 그래 저는 일단은 이 보시고 이거를
아, 이거 처바로로 제가 지금 대구에서 왔는데 어떻게 왔다 갔다 합니까?
예. 야.
그럼 오전에 와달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야지, 저한테.
아, 저는 오늘 열 시까지 뭐 오셔가지고 상황을 보고 언제 스케줄 잡을까 싶어 얘기했는데 한 군데만 안 바르면 안 돼요?
안 돼요, 안 돼요. 그렇게 하실 것 같으면 한 개만 해드리고 나머지는 직접 하세요. 제가 이것 때문에 지금 오기가 그래요.
그래서 이건 됐어요. 이건 됐고.
네.
이것도 제가 원래 안 올 건데 전에 한번 와봤다고 그래가 온 거예요. 이 뭐 붙이고 하는 게 뭐 그렇게 뭐 고난이도 작업도 아니고 제가 여기 뭐 돈 벌러 온 건 아니거든요, 사실. 한번 와봤는 게 기억이 나가지고 제가 아유 안 된다고 말씀드리기가 그래가지고 제가 온 건데 그걸 또 다시 오라고 그러면 제가 오기가 힘듭니다.
어쩔 수 없지 뭐. 일단 이거 이거 다 더 칠해서 더 해야 되는 거지. 아니 다 되는 겁니까?
아, 일부러 지금 좀 무르게 해가지고 밑으로 메꿔 놓았어요.
네네.
이게 원래 저거보다 반죽할 때 조금 더 빡빡하게 하는데 물을 덜 타는데 밑에까지 넣어가지고 쟤를 조금 무른 걸로 하면 안에서 건조되면서 깨지거나 그럴 일이 잘 없어요.
음.
그래서 지금 일부러 좀 반죽을 좀 무르게 해가지고 양쪽에 그냥 채워놓은 거예요, 일단.
그래야 뭐 한 다섯 시 한 세네 시간 동안 안 가고 그대로 조심히 사용하라고 해가지고 뭐 사용해도 안 되겠습니까 뭐.
근데 뭐 그 맨정신인 사람들한테 뭐 그렇게 해야지. <laughs> 벽 다 깨고 뭐 들고 차고 물통도 다 깨졌던데 저 옆에 보니까. 다시 오라고 하시면 제가 어떻게 옵니까? 아유, 미치겠다 진짜. 하... 갑자기 막 일하기가 싫어지네요. 장사는 해야 되고 나도 내 귀한 시간 쪼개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자기 입장만 생각하시는 것 같네요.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. 다 됐습니다.
어, 예, 감사합니다.
에.
조심히 가세요.
예. 결제를 해주셔야 가는데.
아, 원래 다 됐어요?
예, 다 됐고요. 쓰시면 안 돼요, 오늘. 하루만, 하루만 좀 참아요. 예, 좀 양육 해놨는데 또 쓰다가 착 해보면 안 돼요. 맨정신인 사람들이면 몰라도 가족 중에도 쓰지 말라 하는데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주면 안 돼요.
앉아도 안 돼요.
안 돼요. 안 주면 안 되니까 <laughs> 쓰면 안 된다 하죠.
아니 앉으면 왜 이게 안 돼요.
안 돼요, 안 돼요. 네, 안 돼요. 밑에 지금 공간이 이렇게 떠 있는 상태에서 매질을 넣어놨기 때문에
예.
그래야 좀 딱딱하게 붙어 있단 말이에요.
음. 일단 알겠습니다.
네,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
일단 항상
요, 요 드라이브 드릴을 가져와야 되네.
아우 씨, 자리 자리 딱 나 있네. 또 차 대고 오니까 이렇네. 항상 이렇다니까요. 얘는 뭐야? 뭘 누가 된 거지? 참 대단하시네. 주차 실력이 그냥 갖다 붙여놨네요. 실력이 아주 좋으십니다.